바이낸스 트레이딩 플랫폼 코베스트 200달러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트레이딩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하셔서 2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인퓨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솔라코인 아닙니다. 솔라코인이 아니라 약 10% 정도의 수익률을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국밥 같은 이런 코인 가져왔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뭐 킨 김에 솔라도 한번 볼게요. 솔라가 지금 업비트 상승 1등이죠. 업비트 자체, 업비트에서 이제 세력들이 좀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주의가 뜬다는 거는 다른 거래소는 가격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차이가 나는 거니까. 근데 업비트 세력들이 조금 장난을 치고 있다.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clears throat> 솔라 일단 일봉 모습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사실 나쁘진 않은데 얘가 이제 잘 가려면 지금 700원짜리 있죠. 일단은 700원짜리를 지켜주고 있어요. 이 자리를 계속해서 좀 지키면서 올라가는 이런 움직임이 가장 좋아요. 어디까지? 이 1132원, 이 주봉 저항 부근까지 도전하러 가는 게 가장 베스트다. 뚫어도 내 거 아닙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만약 지금 이런 자리에서 사셨으면 뭐 700원 언저리에서 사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들고 갈 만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여기서 많이 올라봤자 제가 봤을 때는 한 800원 초반 이 정도까지는 볼 것 같아요. 정말 많이 가면 일단. 왜냐면 일단은 이 솔라가 오른 다음에 지금 하락 추세였다가 갑자기 좀 방향을 살짝 지금 틀려는 움직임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부터 박스권을 만들고 갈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퐁당퐁당 하다가 방향성을 잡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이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일단 좀 정리하고 다시 눌렸을 때 잡는 이런 방향도 있을 것 같고, 물론 뭐 더 가도 그렇게 많은 돈이 안 됩니다. 그렇게 많은 수익이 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적당히 뭐 이런 데서 이제 좀 분할로 털어가면서 뭐 제가 잡아드린 뭐 800원 중반 이 정도에서 뭐 최종 정리 이런 것도 좀 좋아 보이고, 이렇게 막 넘어간다? 이거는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생각해보지 않았던 이유는 여기서 바로 나오기가 좀 애매합니다. 일단은 그렇게 좀 말씀드릴 것 같고, 일단 주봉상 봐도 떨어지는 적이에요. 떨어지는 캔들이긴 한데 떨어져야 되는 캔들이에요. 다음날 이 전주 음봉을 잡아먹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떨어지는 움직임이 맞습니다. 정석대로라면. 하지만 일단은 여자리 700원대를 지켜주면서 지지를 받아준다. 이러면 또 얘기가 틀려집니다. 한탕 더 해먹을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도 해석이 돼요. 일단 이 정도까지 하고 <clears throat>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코인 세타퓨엘입니다. 일단 세타퓨엘도 움직임이 좀 괜찮아서 일단 좀 가져왔어요. 일단 일봉 먼저 봅시다. 제가 뭐 영상 초반에 뭐 국밥 같은 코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10% 정도면 그래도 뭐 스테이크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뭐 상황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래도 스테이크 정도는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코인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코인을 가져온 이유, 일단 일봉 차트예요. 일봉 차트에서 중요 저항 자리 <clears throat> 일단 잡아놨어요. 일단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박스 제가 잡아놓은 이 사이, 이 박스 구간을 계속해서 지금 보면은 하단을 계속 터치를 해주고 있어요. 살짝 긁었지만 바로 반등 나와줬죠. 계속 여기 터치만 해주면 반등이 나오는, 계속, 계속 박스권의 움직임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볼 수 있고, 지금 자리는 이렇게 700원, 64원 이 언저리까지 내려왔어요. 일단 내려왔습니다. 이 잡은 자리, 이런 자리에서 일단 반등이 나온 상황이고, 이 자리에서 어디까지? 이전에 계속해서 좀 저항을 받았던 이런 저항 자리들까지는 도전이 가능해 보인다. 이게 제 판단입니다. 아, 이게 플레이뎁 들어가지 말고 이걸 들어갈 걸 그랬어. <laughs> 아무튼 이 정도에만 팔아도 10% 언저리 나오거든요. 10% 언저리 나오니까 물론 움직임 보고 이제 뭐 대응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일단 근거는 계속해서 이제 반등이 나왔던 이런 구간들에서 일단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어디까지? 이 정도까지. 뭐 더 뚫고 갈 거는 이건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건 생각하지 마시라고. 뭐 더 가도 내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먹고 다른 종목 가서 또 수익 내면 됩니다. 좀 대신 좀 안전하게 좀 들어가세요. 막 오른다고 막 불나방처럼 막 타지 마시고 생각 좀 하고 들어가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것도 여러분들이 항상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의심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제 생각이 맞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저는 여기서 일단 반등이 나올 거란 입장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이 양봉 있죠? 이 양봉이 지금 윗꼬리를 살짝 달아줬는데 이 양봉이 계속해서 좀 이렇게 좀 마감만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줘야 그래도 좀 올라가요. 음봉으로 마감해버리면 별로 좋지 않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조건은 양봉으로 좀 마감을 해줘야 올라갈 확률이 조금 더 생긴다. 그래야 좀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불안한 분들은 지금 안 사도 돼요. 뭐 지금 분할로 조금씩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다음날 양봉 다는 거 보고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 이 정도까지 보고, 일단 개인적으로는 일단 어디를 손절가로 잡아야 되나. 손절가는 사실 뭐 여 아래까지는 밀려야, 여 아래까지는 밀려야 좀 손절을 할 것 같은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분할로 접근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평균적인 손절가는 63원이에요. 사실 63원짜리가 계속해서 좀 많이 이렇게 터치가 됐던 구간이에요. 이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좀 우리가 위험 감지를 하고 이제 물 타서 나올 생각도 해야 된다. 항상 100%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잡아드린 라인 이런 자리들을 보고서 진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판단도 해야 되고 이렇게 계산할 줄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 내가 어떻게 들어가야 잃지 않을 것인가 라는 거를 잘 한번 생각하시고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날 이렇게 떠먹여 드릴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도 기초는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알고 이런 거지. 그냥 이 그래프 이게 뭐야? 빨간색 파란색이 뭐야? 이런 사람도 되게 많아요. 정말 바보 같은 사람들 많다고. 그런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은 그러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도 조금씩 보세요. 보고 저희 단톡방이 있어요. 단톡방에 이제 코인 정보 이런 뭐 이제 매매에 도움될 만한 것들 자료들 많이 제공을 해주니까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 들어가셔서 2번 눌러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수익도 내드릴 수 있게끔 좀 도와드릴 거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긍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게 많든 적든 수익이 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일단은 세타퓨엘은 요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월봉까지만 볼게요. 월봉까지만 볼 텐데, 일단 월봉도 뭐 없어요. 뭐 나온 게 없어. 어차피 얘 끝나더라도 치고 끝나야 된다고. 끝나더라도 치고 끝나야 된다고. 그 끝난다는 말이 이거 쏘고 뭐 상폐되는 그런 게 아니라 얘가 이 정도의 에너지를 응축했으면 쏘고 빠져야 된다고. 쏘고 빠지고 재차 이 박스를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여자리 있죠? 여자리. 이전에 이렇게 많은 하락이 나왔던 이 구간을 어떻게 지켜주고 있느냐? 이렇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어딥니까? 여기도 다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죠. 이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 이제 떨어지면서 이 구간이 이제 지지가 되는 거예요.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나온 겁니다. 여기는 이제 이 구간이 이제 바닥 구간이잖아요. 바닥은 지키겠다 이겁니다. 바닥은 지키면서 움직이겠다. 이런 세력들의 의도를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막 떡락할 일은 없겠구나. 좀 이제 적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해야 돼요. 항상 100% 없으니까. 없겠구나 보다는 떡락할 확률이 좀 적겠구나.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시나리오를 짜고 진입을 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잘 생각하셔서 제 생각과 맞으시면 좀 분할로 들어가셔서 이제 10% 적은 거 아니에요. 정말 적은 거 아니라고. 적은 수익률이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좀 매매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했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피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